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로마교회 성도들의 신앙에 대한 바울 사도의 평가를 통해서 참된 성도는 하나님과 그 말씀의 실제에 대한 체험적인 지식이 충만함으로 그 지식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의 코람데오의 선한 삶을 살게 하는 자라는 사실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바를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해 이 로마서를 기록했다고 증거하고 있는 바울 사도의 고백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와 같은 내용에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으로서 바울 사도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사역에 대하여 또한 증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교회 성도들을 향해 자신이 이방인들을 위한 일꾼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내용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 로마교회 성도들을 비롯한 이방 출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굳게 세우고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해 글만을 쓰게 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을 위한 일들을 감당케 하시기 위한 일꾼으로 세우셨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의 일꾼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표현은 주로 성전에서 어, 사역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사역과 관련해서만 사용이 되었던 표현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와 같은 표현들을 통해 이후에 언급하고 있는 자신의 제사, 제사장으로서의 직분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고자 하는 의도에서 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이어지는 말씀에서와 같이 자신을 가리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에 대하여 제사장이라고 표현을 하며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의 본질에 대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복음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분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구약시대의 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대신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서 그들의 죄 문제를 제물에게 전가시켜 백성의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참된 제사장이자 참된 제물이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이 스스로 제사장이 되시고 또한 제물이 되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대신 해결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자신이 바로 그 예수님의 행하셨던 제사장적 사역의 의미와 능력을 그들에게 적용시키는 일들을 감당하는 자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위한 제물이 되셨듯이 이제, 이제 이방인들도 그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완성을 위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산 제물이 되도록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침으로 거룩한 자들이 되게 하는 것이 자신의 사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스스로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누리게 됨은 물론이요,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성취되어 가도록 하는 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이고 사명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오늘날 목사들의 사명이자 또한 우리 개개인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을 살아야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자, 또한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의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제물을 통해 아직 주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해야지만 되는 자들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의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의 바른 말과 행실들을 통해, 바른 신앙의 삶의 모습들을 통해 지난 시간에 언급했던 로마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들과 같이 충만하고 온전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선함이 가득한 삶을 살아감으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한 많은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바로 그와 같은 일들을 감당케 하기 위해 세워진 일꾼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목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사명은 바로 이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목사가 교회를 목회하면서 감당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가장 집중해야 되는 것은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위해 그들을 가르치고 권면함으로 그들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늘 형통할 수 있도록 애써야지만 되는 것이며, 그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의 또 한 사람의 복음의 제사장이 되어 그들의 거룩한 삶을 통해 많은 이들을 주께로 불러 모으는 일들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도록 그들의 존재 목적을 깨닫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세움받은 사역자의 가장 중요하고도 가치 있는 사역인 것입니다. 그와 같은 목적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바른교회 성도님들의 귀에 선하게 들려지고 그 마음 가운데 온전히 새겨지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그저 윤리적이기만 하고 도덕적이기만 한 설교, 혹은 복을 빌어주고 잘 사는 법을 알려주는 설교에 귀를 기울이는 이와 같은 시대 속에서 우리 주님의 이 땅에서 행하신 일들의 의미가 온전히 깨달아지고 우리 또한 그 예수님의 행하신 삶을 좇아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우리 교회에서의 선포되는 말씀들을 통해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단지 윤리적이기만 하고 도덕적이기만 한 삶을 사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모든 존재의 궁극의 목적을 친히 이 땅에서의 육신의 삶의 모습을 통해 증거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는 극치의 이타적인 사랑, 사랑의 삶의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의 모습인 것이며, 우리는 십계명에 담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교훈의 말씀들을 통해 그와 같은 예수님의 삶을 실제적으로 닮아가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사명 가운데 하나는 계명의 말씀에 담긴 의미들을 바르게 깨닫고 또한 가르치는 것이자 그 깨닫게 된 바, 깨닫게 된 바대로 온전히 그 계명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계명의 말씀을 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며 그 의미를 가르치는 교회가 얼마 되지 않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계명의 말씀을 통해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 앞에서 선한 삶을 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만 바르게 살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선한 삶의 전부인 것처럼 여기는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과 목사님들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 마음을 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에게 있어 계명의 말씀이 무엇이었는지도 가물가물한 것이, 계명의 말씀들 가운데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지, 그 말씀의 순서가 어떠한지 그 사실조차 가물가물한 것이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의 현 주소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목사는 목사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성도는 또한 성도의 본분이 <clears throat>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유일한 규범으로서의 계명의 말씀의 의미들을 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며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실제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므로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 우리의 그 참된 신앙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수많은 나의 사랑하는 이웃들이 주님께로 발걸음하게 되는 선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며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